네. 어디로 가야 될까? 왼쪽에 잠시만. 뭐가 있을까? 겐지고. 공격수가 하나 뭐 있지? 솔저네.
야, 라인 떨어졌다. 솔저 뒤로 온다. 야, 한조 조심해야 돼.
달려놨고. 야, 메르시가 겐지 살리겠다. 푸시 좀 해줘.
거점부터 먹을게요. 맛있게 먹을게요. 나이스 윈스턴.
씨발래 그냥.
솔저, 솔저, 뒤에 솔저. 오, 씨발.
<clears throat> 괜찮아, 내가 잡아줄게.
아, 깜짝이야. 씨벌새끼.
다리가 튼튼해. 역시 빨로.
존나 뜀박질하네.
여기서 끌리면 안 돼. 위험해져. 어?
솔저 뭐야, 저 새끼. 저 새끼 베이스까지 갔었어. 거점에 시그마. 이거 쌍놈 새끼 뭐야, 겐지.
가. 나이스. 메르시 잘라놨다.
Oh my god, 겐지가 궁 있어. 나 힐 밴 준비됐어요?
아, 나 잔다. 라인 아나 잡아야 되는데 이거. 메르시 살리는구나.
호그 힐 밴. 홍겐지.
힐 가능? 아이고.
아, 나 겐지가 나한테.
아, 잘했어, 잘했어. 잡았잖아.
뺄게, 뺄게.
잘한 거지. 어, 잘했다. 역습 타이밍 나오는데. 얘네 겐지 빼고 둔피 나왔어. 밑에 호그, 뒤에 호그. 이 새끼 무시하고 거점 밟어 그냥.
<laughs> 시프트 하면 되는 줄 아나, 삐발라.
호그 지하 계속 있는데.
드론.
드론.
나이스.
왼쪽 솔저.
아저씨 뭐하노?
<laughs>
<laughs>
기체 보소.
계속 흩어져 있노.
<laughs> 만세.
<laughs> 대한독립 만세!
<laughs>
<laughs>
존나 뛰어다니네, 미친 새끼.
너희들이 1대1 하게 놔둘 것 같아?
발라더.
내가? 활동 반경은 박지성인데?
두 개의 심장.
옛날에 진짜 팩이 좋아. 힐만 들어오면. 힐링은 무조건 먹고 들어가. 딜라인 잘 맞고 너가. 잘 막아주고, 겐지한테.
껌이지. 귀여운 녀석.
뭐 당연한 거긴 한데 잘하잖아 또.
뭐, 지금 안 가?
고마운 거지 또.
나이스. 저 왼쪽 위에 리퍼. 형, 그 메르시 간다, 뒤에. 형, 뒤에 메르시 1벤.
커.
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 백. 이거 시그마 잡자 이거.
나와야 돼.
아, 리퍼인 줄 몰랐어. 이거 갑자기 나타나네.
와, 이게 안 맞아? 와, 뭐야, 뒤에 윈스턴이 있네. 일로 와야지.
윈스턴 리퍼라서 뭐 할만해? 우리 트레이서 있어서 윈스턴 견제 될 텐데. 너무 상식적이었나? 아, 얼로 가야 돼.
이거 원숭이 잡고 가야 되잖아. 1벤이야.
이득 많이 봤다.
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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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 와우, 이 새끼 좀 빨리 도네. 이빨럼. 아니, 너무 돌아, 애들이. 이 새끼 맥클이 존나 돌고. 존나 의미 없는 짓거리 하고 있어.
메르시까지 잡아준다면 의미가 있겠지만 못 잡았죠. 의미 없어. 살리겠지.
살린다.
그렇지. 결국 쓰레기지.
어, 솔도 뒤로 도는 것 같아.
뭐 부활 뺐다 그 정도?
아이고. 공이 의미가 있을까요?
딜러 둘이서 리퍼만 해결해주면 되는데 쓰레기라서. 나는 리퍼를 보러 가면 안 되니까.
아, 잘못 줬다.
와, 나이스 자탄. 와, 이 녀석.
내 포지션이 진짜 좋았어. 힐 밴 잘 들어가.
나이스.
자리야 캐리인데?
아, 잘 들어갔다. 시그마가 근데 쓰레기 같다.
템포가 진짜 좋았다 이거. 한 템포 진짜 꺾어먹는 느낌 너무 좋아.
솔저, 솔저, 뒤에 솔저. 와, 이 새끼 왜 이렇게 깔짝거려. 뒤에 리퍼, 뒤에 리퍼. 이게 뒤를, 아,
투방인데 또? 리퍼가 쓸모없어 그럼. 빨리도 바꾼다 이 씨새끼들 맨날.
90.
망치가 있으려나?
망치 없을 거라지? 와,
아, 나 씨발 Q 눌러야 되는데.
이게 너무 녹아버림.
쓸모도 없는 리퍼를 왜 할까? 자리야 캐리네 또.
리퍼 자고, 리퍼 자고. 뽕, 다행이다.
자리야가 딜 좀 넣어준다.
쌍너무 새끼. <laughs> 이거 못 맞추면 흑, 브론즈죠.
판! 나이스! <laughs> 정면으로 온 그 거리에서 돌진해 그냥.
<laughs> 아유, 너무 좋아요.
여기 안 좋았어 이 위치. 학습 효과 있다고. 이 위치야 괜찮아. 볼 수도 있거든?
불사 빠짐, 불사 빠짐. 라인, 거점에 라인. 그래서 흑.
30%의 확률로 3라를 갈 것 같기도 한데 우리가 궁이 없어갖고 못 버틸 것 같은데.
3타이면 잡을 수.
내가 궁을 좀 잘못 쓴 것 같기도 하고.
아, 이렇게 아파. 거점에 리퍼, 거점에 리퍼. 메르실벤, 메르실벤.
나이스. 진짜.
솔레기, 솔레기. 저,
아,
나이스.
죽었다.
너도 못해. 병신아.